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은 혁신적인 two in one 디자인으로 업무와 창작 모두를 한 차원 높여줍니다. 십육 인치 WQXGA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로 작업의 몰입도를 높이며 S펜이 함께 제공되어 정밀한 필기와 드로잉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AI 최적화 기능 덕분에 빠른 속도와 효율적인 업무 처리가 가능하며 OLED 디스플레이의 깊은 검은색과 생생한 색감은 영상 감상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어 업무와 창작의 경계를 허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